대전 세종 평생교육사협회와 대전지역사회교육협의회를 이끌어가고 있는 윤혜숙입니다. 반갑고 환영합니다. 관내 평생학습 관계자 여러분, 현장에서 늘 애쓰시는 평생교육자분들과 위드 코로나 시대 평생교육 방향 전환을 모색하다라는 주제로 함께 논의하는 자리를 마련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발표와 토론 또는 청중으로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 팬데믹 사태가 장기화되며 평생교육 현장에서도 새로운 상황과 환경에 발맞춘 변화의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제28차 대전 평생교육정책포럼은 코로나라는 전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을 능동적으로 창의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논의의 장이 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위드 코로나 시대 평생교육 방향 전환에 관하여 탐색하는 이유는 누구보다 빠르게 사회의 변화에 발맞춰야 하는 평생학습 기관의 당사자들이 모여 코로나와 함께 더 나아가 코로나 이후를 이야기하기 위한 기초를 마련하기 위함입니다. 특히나 이번 포럼 역시 위드 코로나 상황에 맞게 오래간만에 전면 오프라인으로 열리는 만큼 시의성 있는 평생교육 정책의 방향이 설정되리라 생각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이번 11월을 기점으로 전역에서 위드 코로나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직 여러 방면에서 우려가 없는 것은 아니나 현실이 된 위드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의 교육 현장, 특히 남녀노소 모든 각계각층을 대상으로 하는 우리 평생학습의 장에서는 두세 발 앞선 선제 대응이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강대중 국가평생진흥원 원장님의 기조 강연인 위드 코로나 시대 평생교육 대전환의 논의를 시작으로 위드 코로나 시대의 문해교육, 시민교육, 평생교육, 학교교육, 평생교육사의 역할 등에 관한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각자의 의견을 내고 또 모아서 한자리에서 발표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다양한 논의 속에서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시의적절한 정책이 탄생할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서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기획된 오늘 포럼을 위해 그간 물심양면으로 세심한 부분까지 준비해 주시고 또 환영사까지 해주신 대전평생교육진흥원 김종락 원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흔쾌히 기조 강연을 맡아주신 강대중 국가평생교육진흥원장님, 또 각 팀의 팀장을 맡으신 우리 팀의 팀장들, 파트장님들, 또 전체 좌장을 맡으신 이창기 교수님, 또 함께 나눔을 하는 모든 분들께 심심한 감사를 표합니다.
오늘의 논의가 대전 지역사회의 평생교육 담론을 더욱 튼튼히 다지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참석하신 분들 모두가 논의를 뒷받침해 줄 수 있도록 적극적인 참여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